파롱이 태생이다.
미스 하나 해봐야겠다.
저 잘할걸요, 쟤?
쟤 잘해?
어.
랜딩TV? 쟤 누군데? 어디 클랜인데?
예, 잘할걸요?
저 파탈이라고 있는데 좀 잘하는 애일걸요?
어.
응. 컨트롤 힝 이런 데 막 머무는 애인데
테스트 한번 해볼게.
예.
잘해요.
거기서 잘하는 애들 있잖아요.
실력 한번 봐볼게. 테스트 해볼게. 야! 야, 우리 팀 다 와봐. 태생, 태생, 테스트 가자. 손대한님. 우리, 야, 파타라 알지? 울산 클랜 마스 손대한인 거. 이하연은 없어.
난 라일락님 이 개월 연속 구독
내가 멀티 일
아, 우리
감사합니다.
위였어.
일락이가 구독 두 개도 고맙다.
초대 치봐라 그러면.
오케이, 초대하겠다.
잠시만. 나, 나도
맞다, 철로 구독 좀 해줘. 너 구독하면 열 명이야.
초대 치라.
들어와라. 롤랑이도 올 거냐?
초대.
어디요?
그, 스나 태생 보는 거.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한번 보자.
오케이.
오케이, 할 거 와라.
초대해라.
아니, 야, 딱 이거야. 내가 질 것 같다. 그러면 자기도 스나 하겠다 하면 들어와 있어. <laughs> 옆에, 내 쪽에.
비번 뭐예요, 비번?
<laughs> 내가 초대할게.
난 파롱이 거 화면 볼게.
에이.
어.
난 파롱이 거.
초대 좀, 초대 좀.
와,
오케이.
아!
파롱이 뭔가 강력해 보이는데 왜 이렇게
나도 그러고 싶긴 한데.
아, 나도 눈, 눈을 광 좀 하고 싶은데.
잘해 보이냐?
아, 니네가 스나 들어라. 어, 가, 가도록.
일 등 하기 어렵죠? 나 파롱이 거 볼게.
아, 우리 일라이 고맙다. 야, 파롱아. 너 스나 실력 어느 정도야?
형님보다 잘하죠.
어디 스나전이야?
미, 미스나. 아, 잠깐만.
스나라는데?
와, 이 새끼. 시작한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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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됐어, 안 됐어.
아, 저 이제 사, 저 이제 사기예요.
어, 랜딩이 형 존나 못하시잖아요.
어, 절랭이처럼 싸가지가 존나 없네.
와, 걸렸어? 걸렸어? 아, 나 파탈, 파탈님이 찍했는데, 까비.
고, 고.
와, 뭔, 뭔 라플 스텝이야?
와우.
왜 이렇게 못하세요? 왜 이렇게 못하세요?
<laughs> 저 새끼 뭐지?
아, 존나 못하시네요.
야, 저 새끼 뭐지? 야, 저 새끼 나 이락, 야, 나 이락까지만 하고 우리가 삼 대 일로, 야, 자살하지 마봐, 니네.
왜 이렇게 못하세요?
자살하지 마봐. 자살하지 마봐. 야, 삼 대 일로 간다.
생각보다 못하시네요.
기다려.
생각보다 못하시네요.
어씨, 어씨, 이 새끼 뭐야?
와.
왜 못이긴지 모르겠네?
잘한다.
꼬야?
어, 고. 오, 잠깐만. 오, 됐어.
아, 근데 뭐야. 아, 너무 못하시는데?
어, 너무 못하시는데.
너, 너무 못하시는데?
어이!
아, 랜딩 형 하고 삘 탔어!
오, 잘해, 그냥.
아.
아, 보여줄게, 보여줄게. 아, 랜딩 형 기다려봐.
울산 개 못하는 새끼들.
아, 한 번만 기다려, 한 번만 기다려봐.
아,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맞춰, 맞춰주시죠, 랜딩 형.
뭐야, 이 새끼 누구야? 이 랜디 맞아? 아, 이 새끼 반인 새끼네. 이 새끼 텐생이 저렇게 할 리가 없는데. 나는 어, 저 새끼 존나 생각보다 싸가지가 존나 없네. 이러고 있었는데 반이었어. <laughs> 아, 야, 이 새끼 잘해.
아, 진짜, 진짜 못한다.
오, 잘하는데? 아, 졌다. 진짜 쓰다가 답이 없다 하는 플레이가. 와, 말도 안 되는 플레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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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지? 럽샷, 럽샷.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럽샷, 럽샷.
야, 롤랑이 스나 좀 잘하는 거 알지? 롤랑, 너가 우리의 자존심이다. 아니, 그 플레이 뭐 플레이야, 이 새끼야.
아, 네.
아니, 그냥 잘해.
아니, 근데, 아니, 랜딩, 랜딩 형이 이겼어. 이거 나와봐. 아.
아니, 필 태운 게 아니고, 딱 이제, 있지.
존나 못하네.
노리는 걸 다 알고 있네. 파타리가. 맞지, 파타라.
아,
내가 스나 잘하거든. 보는 눈이 있어.
아, 개소리야.
맞지?
어, 어,
각도를 한 곳에 지우고 계속 그러네.
아이, 뭐,
어, 이 새끼 존나 잘하는데? 오.
오, 오,
아이, 저거.
와.
와, 잠시만.
아, 철레이 자존심 상하죠, 은근히. 자꾸 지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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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무슨 바타리 형한테 털려.
나는, 나, 나는 라플스라서 틀려도 돼.
아니, 무슨 바타리 형한테 털려.
아, 진짜, 아니, 철레 롤라 이 새끼들이 필 띄워준다니까?
와,
이리 와.
와.
와, 바타,
이리 와.
야, 기다려봐.
바타리 형한테 털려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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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한번 해보자.
이거 유튜브 각이냐?
아, 손대한 들어오죠. 손대한 들어오죠.
아, 씨.
아, 안
이건
아, 근데
되죠.
세잖아.
랜딩 형 삐 태우지 말라고요.
야, 이제 이게 유튜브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러고 사라 따볼게요. 네, 이게 유튜브예요. 이러고 사라를 따는 게 유튜브의 감성입니다. 아시겠죠? 이게 극적인 연출연습이 필요하단 말이야.
응, 못 따?
사람이. 응, 따? 이러고 어떻게 하냐?
응, 따?
바로 난가 타가지고 잡아주고.
응, 못 따?
야, 일라 따라. 안 된다. 전래가 따야 된다.
동시에 나오고 싶다.
나가!
와, 뭐야.
아, 철레 존나 못해. 와. 아, 야, 롤라가 흥분하지 말고! 따!
왜 안 써? 만원경이야?
아, 얘 아니잖아. 딴 애 아니야? 아, 손대가 있네.
어디야? 아니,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방금.
아니, 뭐야?
아이,
아니, 어떻게 맞췄지?
아니,
야, 제이지 뭐야?
어떻게 맞췄지?
야, 내가 테스트 화면 한번 볼게. 야, 레드로 바꿔.
아, 뭐야. 아, 대한 형이 쏜 거야?
아니, 아니, 그냥 태생 자체가 잘해.
레드로 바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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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블루 가. 너 블루 가. 니네 블루 가.
그냥, 그냥 급이 달라. 아니, 뭔 말인지 알아?
아니, 야, 손대야, 니가 스나 좀 하니까 니가 가봐.
다른 세계에서 산다고.
니가 가봐. 니가 한번 떠줘봐.
랭순이 뭐야?
내가 레드 한번 볼게. 어느 정도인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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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먼저 할게. 비켜봐. 내가 어떤 느낌인지 딱 볼게.
<laughs>
음.
어, 고.
음.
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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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고.
고.
아, 아이, 아이, 못하네.
뭐야? 빨리.
필탄 거네, 아까.
아, 별, 별거 없네.
아, 이 새끼 몸이, 아, 그게 불킹이야?
아.
어? 청소를 해, 그냥. 이 새끼야. 뭐야, 그게. 어, 이 새끼 존나 못하는 새끼야.
금기해주님 어서오세요.
고.
네, 콩이에요.
와, 뭐야?
진짜 대기빨인가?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대기빨이었네. 아니, 뭔가 이상하더라.
구독도, 네. 구독 가능하겠죠?
아이, 파롱이 딱 심리 알았어.
구독?
심리 알았어, 나. 기다려봐, 롤랑아.
네.
나 이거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 라운드까지만 잡을게. 잠시만. 고. 와, 몰랐어. 얘 다른 세계야.
와,
<laughs> 다른 세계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고!
파롱이 태생이요.
다른 세계 지렸고. 아, 진짜 바로 이렇게.
아, 블루빨이네.
아니, 이 새끼
진짜
아.
뭐하냐, 쟤네한테?
블루빨인데, 약간?
아니, 그, 그 덕샤 누가 써, 요즘에. 어, 무빙이 없네.
아, 근데 랜딩 형이라도, 랜딩 형이 블루라도 잘했으면 좋겠다.
형 쓰잖아. 형 쓰잖아.
<laughs> 나 써서 맨날 죽어.
어.
와, 야.
뭐야?
아, 이걸 놓치냐.
형 하는 거 잘 봐, 파롱아.
아니, 뭐야, 아직 되게 다니는데.
<laughs> 나 괜찮아. <laughs> 아니, 이거 내가 할 말이지, 손대, 개새끼야. 야, 이건 내가 할 말이지.
어. 아니, 왜 이까지 침범해?
아니, 씨발.
왜 이까지 침범하냐고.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오. 오, 이 플레이, 이거 배워야 되는데, 나, 이거 기술. 오, 오.
와.
<laughs> 진짜 치사하네.
별거 없네. 아니, 별거 없다니까?
아, 야, 근데 별거 없긴 했다.
아니, 별거 없다니까?
어.
별거 없다.
야, 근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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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근데 진짜 얘랑 한번 뜰게, 비스나.
진짜로, 근데.
야, 비켜봐. 야, 가봐. 니 블루 가봐. 내 진짜, 진
아니, 레드부터 해봐. 레드부터 아까 블루 했으니까 형 개처발렸잖아, 형.
어, 어. 내가 진짜 제대로 할게. 야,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볼게.
레드 시켜, 그냥. 제대로. 나 우리 자살할게.
어, 자살해봐.
자살 한번 할게.
오케이.
나도 요즘 연습하니까 진짜 진지하게 한번.
누구 추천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 것까지 알아야 되는 이유가 뭐지? 누구 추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
아, 발로 찼어, 본체. 아.
와, 빠르긴 하네.
와, 근데 방금 이거 왼쪽으로 가는 거 어떻게 잡아?
뭐야.
오씨.
아, 왜 못 잡아요, 그거?
<laughs> 형,
아, 아, 내가 그게 지금 삐싸가 좀 잘못되긴 했나 보다, 진짜.
말투 개싸가지 없네. 어, 고마워.
오.
진짜 니네는 일 패 할 거다. 롤라이만 일 승 하는 거야.
<laughs>
잘 먹고 갑니다, 공승.
오.
거품이네.
근데 파롱이 아이디 버블이로 바꿔. <laughs> 어, 이거 아니다.
일단은 연구자야. 일단은 에임, 에임 되는 거 보니까 연구자야. 일단은. 오, 속도 빠르다, 진짜,
어.
오.
확실히.
음.
아, 저기 덕샷이 약간 그, 그 사이로 나오는 게 아니고 약간 다르게 나오네.
누구랑 다른데? 그, 그분이랑 다르다.
롤랑이랑,
롤랑 덕샷 존나 빨라.
넉자씨.
어.
우리, 우리 스타일, 우리
<laughs>
<laughs>
뭐, 그, 같이 하던 스타거든?
니네 나까지 마라. 뒤진다.
오.
음.
근데 클전에서 이렇게 못해? <laughs>
아니, 나는 클전하면 존나 빨리 쏴. 그러다 맨날 뒤져. 한 다섯 발 쏴. 지금 상황에서도. 와, 얘는 뭐
뭐야? 어?
어.
B급 박스를 안 들어오냐?
뭐야, 알트 하자마자 죽었네.
<laughs> 와.
끝났네.
반응이 빠르긴 하다, 진짜.
뭐, 그러니까 샷이, 어, 내가 느린 것 같아.
랜딩 형이 느린 건가?
내가 봤을 때. 나 보고 안 쏴.
아니야, 반응이 빨라, 그냥. 딱 일 밀리미터가 딱 없는 거 보고 끌어친 거야, 방금도.
아, 진짜?
와.
어.
아, 아깝다.
오, 빨랐다, 방금.
딱 패턴이 저거는 랜딩 형이 심리 싸움을 이긴 거야, 이거.
와, 파롱이 근데 개쫄리겠다. 나한테 지니까! <laughs> 파롱이 긴장했나봐.
아, 개빡치겠다.
어.
긴장했어. 응? 어?
음.
응?
<laughs>
이런?
반응 불가.
백샷을. 어, 이 새끼.
오.
야, 이 새끼 영구자인데 키라 느낌이다? 약간?
어, 약간 그런 느낌.
어, 약간 키라 필 나네. 그 하는 게 비슷해.
에이스 나전 한번 해봐요.
오케이. 아니, 비서, 서 레드하고 하고, B red까지 할게요.
아, 형, 아, 그, 저, 대충 하셨잖아요.
아, 제, 아, 그 장난친 거죠. 아, 뭐 장난.
아,
아, 같이 좀 하자. 같이 좀.
아, 기다려.
어, 다, 너 자살을 시켜.
죽어, 샵 새끼야. 아. 와, 나 이거 예샷 쌌는데, 와. <laughs> 와, 나 예샷 쌌는데. 와. 아, 진짜, 진짜 레드 한번 해볼게. 기다려봐. 나 내 레드를 좀 고쳐야 된단 말이야.
어, 해다랑 누나 어서 오세요.
아, 너 좀 꺼지라고!
뭐야?
필 태우지 말라고, 이 개못한 새끼야.
<laughs> 라면만 할게요.
어, 씨. 진짜 스나 스텝이 없어.
어서 오세요.
아, 레드를 얘가, 아니,
뭘 스텝이 없어. 대기 중이지.
아직도 안 나갔네.
얘를, 근데 파룽이 같은 스타일이 뭐냐면 one cut에 잡으려면 안 돼. 이런 애들이 약간 샷 좋은 애들이거든?
아씨, 좀 하네. 아. 음.
이거 아다리 안 맞았다.
파룽이 같은 친구들은 약간 이제 좀 자기의 샷발을 엄청 믿는 친구들이란 말이야.
아다리 닭다리야. 에이.
이런 친구들한테는 심리전을 걸어야 돼.
뭐야 방금?
아, 까비. 랜딩이 형 방풀했는데 까비다.
예, 들어가십시오.
<laughs> 맞죠, 형?
아, 너 방송 안 키냐 근데 파룽아?
<laughs>
아, 이 새끼 방송 키고 하자.
바로, 바로 들어왔는데요, 저? 바로 들어와가지고.
랜딩 투 점프?
와, 아니, 야, 야, 존나, 야, 존나 이상하게.
와우.
아니, 이게 올라가서 날 잡아. 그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음, 바로, 바로 쏘면 돼, 이거.
어, 그럼 난 안 되는구나. 바로 쏘는 게.
원래 올라가는 걸 내가 <laughs> 올라가는 걸 원래.
이상하게 한데. 형, 이게 정상이야. 눈호강 오진다.
제발. 여기 괜히 와.
아! 아!
괜히 왔어, 여기.
와, 눈호강 오진다, 진짜.
야, A 해보자.
어?
사 대일 하자, 그냥.
A. 아, 삼나, 야, 삼나로 하자, 삼나. 빨리 끝내게. 아, 진짜 내가 태세한테.
아니, 이 대삼 하자고요.
아, 근데 일 대일이에요, 일 대일. 왜냐면 제가 블루 이겼고, 제가 레드 졌고. 똑같은 거죠. 블루 제가 졌군요. 죄송합니다.
나 되게 한 말해?
교육강했고.
예, 네, 시작해도 돼요.
오, 뭐, 불키. 오. 오.
오, 무빙.
오, 무빙. 아, 진짜 라이플이나 해라. 진짜 답답하다, 플레이.
<laughs>
와, 그게 스, 진짜 스나의 기본이 없다, 니는.
형 나한테 질걸?
와, 내가?
<laughs> 어.
와, 야, 얘는, 얘는 좀 한다. 어.
뭐, 시간 다 쓰려고?
반샷, 반샷.
아, 반샷 맞았다.
와.
아, 빠르긴 하네.
와, 씨, 반응이 안 돼.
아,
<laughs>
아롱아, 너 그런데 진짜 샵 진지충이구나.
참교육. 와. 그냥 미 바꿔라, 그냥.
<laughs> 너 진짜, 야, 너 즐김이 없다. 너 스물두 살 아니지? 뭐?
아, 저, 술, 먹- 술 먹고 와가지고.
아, 딱 보니까, 한 일주일 하다가 딱 끝내 가겠네.
어, 아니.
어, 딱 보니까, 아, 뭐야, 여기.
아니, 이거, 아니, 넌 아, 좀 울산 감성하고 안 맞는데? 약간?
오,
어,
뭐야, 렉션 뭐야.
랩샷건 뭐야?
말렸어, 말렸어, 말렸어. 찔렸나봐. 야, 찔렸나봐. 말렸어. 아, 왜 와! 존나 완벽한데!
<laughs> 어, 그랬죠? 어, 그랬죠.
아니, 졸라 삼 분 기다렸는데.
어, 그랬죠요. 어, 그랬죠요.
와.
하령이 저기서 큰잔하면 되겠다.
네, 기다리고 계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잡, 나 이거, 내가 이, 이거 잡을 것 같거든? 대기해봐. 이거 무조건 잡았다.
해봐, 해봐, 해봐. 어. 야, 이거, 이거, 이거 좋긴 좋더라.
아, 이거, 이거 내가 무조건 잡았어야 되는데.
어, 오케이.
왜 안 맞냐, 나는?
몇 시야?
가자. 한, 하나, 둘, 셋.
엄마 형 기다리고 있겠다.
와,
아, 내가 되게,
야, 뭐야, 나 왜 죽었어?
네.
나 뭐야?
와! 아! 다령!
어?
가요?
어?
갈까요? 아, 뭐야!
나.
아니! 아, 로켓.
오라며.
야, 그냥 가, 파롱아. 이제 재미없지? 가, 이제. <laughs> 잘 가고.
저기서, 그 전에 저기서.
어, 잘 가고.
저희도 이제 망망이 형 기다리니까 슬슬.
어, 이제 가자, 우리도.
뭐야?
이제 슬슬.
아, 손대한 이 새끼 존나 서든 본 것 많아가지고 존나 열심히 하는 것 봐.
님 접속하세요. 님 접속하시라고요.
아, 손대한이야, 빨리 나가! 너 씨불로 맞춰, 느린 새끼야.
<laughs>
개느린 새끼.
나 이거 한번 써보고 싶은데, 한번 써볼까? 나도. 와, 럽샷! 와, 아깝다, 이거.
와, 오, 와, 반응 속도 뭐야, 와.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아, 봐준 거지.
와, 오,
방월이네. 방월이야?
오, 야, 방금,
뭐야?
선물이다, 진짜, 와.
오, 방금 존나, 오, 뭐, 존나, 진짜 개못, 아니, 스텝이 개구렸어.
와, 저걸 죽는다고?
아니, 진짜 저거 쓰면 안 되는 스텝이야, 방금.
저거, 홀자 라이플한테 아까 랜딩에 개잖아.
<laughs>
아, 천년 씨발라마! 쇼스가 나오지 말랬지.
<laughs> 오야, 야, 적응했다, 저.
야, 태생 미친놈아! 야, 이 새끼야.
야, 적응했다, 얘. 적응했다. 랜딩 형. 뭐, 얘 삐가는데?
응? 머리 따라오겠지?
아, 뭐야? 삐 간다며. <laughs>
어, 뭐야.
와, 웬일?
아하.
일 대일은 존나 세계 최강이야.